하루 명언공부 삼월 이십구일입니다. 권연후지경중이요, 탁연후지장단이다. 좀 길죠. 달아봐야 가볍, 가볍고 무거운가를 알고 재어봐야 길고 짧은지를 안다. 뭐 당연한 이야기입니다. <clears throat> 맹자 양혜왕 편에 나오는 이 명언 명구는요, 맹자가 양혜왕을 만난 자리에서 달아봐야 무게를 알고 재봐야 길이를 압니다. 사물도 그렇고 사람의 마음은 더합니다. 왕께서 잘 헤아려 보십시오 라고 말한 대목에서 나옵니다. 이 권이라고 하는 것은요, 권연후, 단다, 달아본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권은요, 원래 저울추입니다. 저울추로서 무게를 가늠하는 도구고요. 탁은 길이를 잰다라는 뜻입니다. 맹자는 인간의 심리를 헤아릴 수 있다라고 믿었던 사람입니다. 그래서 이런 말을 한 것인데, 마치 물건의 무게를 저울추로 재고 달고 자로 사물의 길이를 잴 수 있듯이 인간의 개인차를 헤아릴 수 있다, 그런 말입니다. 어, 요즘 말로 얘기하자면 맹자의 심리 측량 사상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 사람의 됨됨이를 어찌 저울이나 자로 달고 잴 수 있겠습니까마는 그 사람의 지나온 행적을 보면은 얼마든지 예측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흔히들 하나를 보면 둘, 아니 열을 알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. 중국 사회 오늘은요, 육백구십 년 삼월 이십구일 당나라 측천무, 중국에서는 무측천이라고 합니다. 측천무가 직접 낙성전에서 공사, 이거 과거 시험을 주관했습니다. 그래서 황제가 직접 신하를 뽑는 전시제도가 이로써 시작이 됐고, 그 후 북송 이후 완전히 하나의 제도로 정착해서 청나라 말기까지 이어졌습니다. 하루 명언 공부를 삼백육십오 개의 명언 명구들을 책으로 만나볼 수 있게 책으로 정리해서 펴냈습니다.